사랑이란? 사랑은 상대의 자유를 존중하는 것이다. 키에르케고르, 덴마크 철학자. 도입. 왜 사랑은 붙잡음이 아니라 자유하게 함인가? 실존주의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사랑의 본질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사랑은 상대를 소유하려 하지 않고 그가 참된 자신이 되도록 자유하게 하는 것이다. 그는 사랑이 의존이나 통제의 감정으로 변할 때 이미 사랑이 아니라 불안의 변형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참된 사랑은 상대가 자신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공간을 열어주는 자유의 관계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진리는 성경의 사랑과도 이어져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3장 17절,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실 때 억누르거나 강요하지 않으시듯 우리의 사랑도 상대를 자유하게 하는 방식으로 드러나야 합니다. 본론, 상대를 자유하게 하는 사랑의 세 가지 깊이. 사랑은 통제가 아니라 존중이다. 누군가를 사랑하면 자신의 기대, 감정, 두려움 때문에 상대를 통제하고 싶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키에르케고르는 말합니다. 소유하려는 마음이 커질수록 사랑은 작아진다. 사랑은 상대의 선택을 존중하고 그의 생각과 감정이 나와 다를 수 있음을 받아들이는 성숙의 태도입니다. 자유로운 사랑은 관계를 더 깊게 만든다. 억압으로 유지되는 사랑은 겉으론 가까워 보여도 속은 멀어질 뿐입니다. 자유가 있는 사랑은 서로가 서로에게 숨지 않고 진짜 자기 자신으로 설 수 있게 하며 그 자체가 관계의 깊이를 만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유를 주신 이유도 억압된 순종이 아니라 자유로운 사랑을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자유를 주는 사랑은 두 사람 모두를 성장시킨다. 상대를 자유하게 하는 사랑은 나 자신에게도 성장을 요구합니다. 집착을 내려놓는 성숙, 상대를 인정하는 넓은 마음, 서로의 삶을 감당하려는 책임감, 이 모든 것이 자유로운 사랑 속에서 자랍니다. 키에르케고르는 사랑은 서로를 풀어주는 동시에 더 깊이 책임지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유는 사랑을 해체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랑을 더 건강하게 하는 힘입니다. 결론. 사랑은 붙잡는 힘이 아니라 자유하게 하는 힘이다. 진짜 사랑은 상대를 자신의 울타리에 가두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자신답게 살아갈 공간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키에르케고르의 말처럼 사랑은 소유가 아니라 자유이며 강요가 아니라 존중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의존 대신 자유를, 집착 대신 존중을 선택하며 상대를 더 자유롭게, 더 깊이 사랑하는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